안녕하세요. 운석헌터 운신입니다. 요즘에는 금속 탐지기 탐사를 전혀 못 나가는 관계로 예전에 가평철운석 2차, 3차, 4차, 5차도 올려야 되는데 그날 다녀와서 편집해서 올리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 내에서 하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 아무튼 오늘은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서 이름표, 어떤 광물이나 운석에 대해서 이름표를 만드는데 두 가지 방식으로 만들어요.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간 알루미늄 판에 승화전사라는 방식을 이용해서 약간 고급스럽게 원하는 그림이나 글씨를 마음껏 출력해서 이렇게 열을 가하면 코팅이 이렇게 열려서 잉크가 스며드는 그런 방식을, 고급스러운 방식을 이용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보시는 이 장비가 수동적으로 하는 건데 나름 괜찮더라고요. 이 도구의 이름은 또각이라고 해요. 또각이. 그러니까 또각또각 한 글자씩 찍어내는 거거든요. 요거는 또각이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 모텍스 co.kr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예전에 9,000원, 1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테이프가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검정색, 흰색, 요게 스티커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요걸로 이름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름표는 여기 사무실에 많이 있었던 요 아크릴 좌대가 하나 있길래 이거하고, 요 좌대는 그 옆에 그 광물 내 그 매니저분께서 예전에 저를 위해서 주신 좌대고요. 요거는 바이콜라이트 텍타이트죠. 유리운석이라고 하는 약간 해바라기처럼 생겼어요. 제가 나름 사무실에서 딱 하나 좋은 거 하나 딱 빼놨어요. 그래서 요걸 한번 이 바이콜라이트 텍타이트를 위한 좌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여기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끼우더라고요. 여기다 끼우고 이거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 칸씩 들어가요. 반대편에 종이가 나오죠. 여기다가 이제 알파벳을 돌려서 텍타이트죠. 저게 텍타이트니까 T 반 누르고 한 번 더 누릅니다. 똑, 똑 소리가 났죠? T, 텍타이트가 T, E, T, E. 여기 보시면 옆에 한 칸씩 이름표가 나오죠? 이게 뒤에는 스티커를 이게 떼면 스티커처럼 붙일 수 있는 거예요. 텍타이트. 그 다음에 이게 필리핀 바이콜라이트 형태잖아요. 바이콜라이트.
됐습니다. 바이콜라이트 뒤에다가 형태라는 영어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Shape E. 자, 이거를 가위로 자르고 잘랐습니다. 이거를 붙이면 돼요. 그냥 텍타이트. 이렇게 봤고요. 이거는 여기 텍타이트를 이렇게 붙일 건데요. 이거를 여기 이렇게 기울여서 여기에 맞춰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잘랐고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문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영문 소문자, 뭐 한글, 영문 소문자, 뭐 숫자 여러 가지를 갈아 끼우실 수 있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텍타이트 나름 괜찮죠? 뭐 꼭 이런 아크릴이 없다 하더라도 뭐 다른 데다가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이콜라이트, 그죠? 그것도 한번 붙여볼까요? 이게 또각또각해서 또각이라고 이름을 졌나봐요. 바이콜라이트 나름 나쁘지 않지 않나요? 여기 약간 제가 구겨가지고 바이콜라이트 쉐입, 야, 이렇게 쉐입, 바이콜라이트 형태죠. 텍타이트. 네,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겠죠? 이거를 짠. 이 받침이 있으면 좋겠는데 받침이 없어서 저는 이 동전 넣는 이거를 받침으로 그냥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괜찮지 않나요? 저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또각이를 이용해서 이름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또 오늘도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 텍타이트 중에 그 비스킷 형태의 텍타이트라고, 이것도 필리핀 거예요. 비스킷 형태의 텍타이트라고 이것도 필리핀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게 비스킷처럼 생겼다고 하나 봐요. 그래서 비스킷 형태의 텍타이트. 필리핀은 바이콜라이트 이거하고 이 비스킷 형태 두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비스킷 형태, 이런 페인 홈들이 있는 게 필리핀 비스킷 형태라고 하고요. 기원을 정확하게 밝혀내지 못해서 유리 운석이라고도 하고, 또는 운석 충돌로 인해 생겨난 충격암, 임팩타이트라고도 합니다. 여기에서 제가 5개를 한번 골라볼게요. 5명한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놈까지 이렇게 5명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방식은 똑같아요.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거짓 없이 잘 추첨해서 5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운석헌터 운신이었습니다.